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레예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경북지역 입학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경북지역 열한 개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지원 전략, 개설 전공, 보건계열 입시 결과까지인데요. 먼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문대학은 교육부 산하 교육기관으로 고등교육법을 적용받아 전문학사, 학사, 전문기술 석사 학위를 수여할 수 있는 교육기관인데요. 국가장학금 유형 일, 이 지원이 가능하며 전국에 백삼십일 개 대학이 있어요. 유사한 교육기관으로 전공대학, 폴리텍대학, 직업전문학교가 있는데요. 전공대학은 세 개의 학교가 있으며 평생교육법에 의해 전문학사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기관입니다. 폴리텍은 전문기술인을 양성하기 위해 고용노동부 산하 교육기관으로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에 의해 산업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어요. 앞에 세 개 종류의 교육기관은 전문대학과 같은 기간 및 유사한 형태로 선발을 진행하는 데 비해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인 직업전문학교는 특별한 전형기간 및 등록기간이 없이 고등학교 졸업만 하면 면접을 통해 언제든지 등록이 가능한 교육기관인데요. 수험생들이 정식 전문대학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전문대학 전공 분야 모집 인원 현황이에요. 가장 인기 있는 분야로 간호보건계열이 전체 정원의 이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다음은 기계, 전기, 전자 분야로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시, 정시, 자율모집, 전형 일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동일하게 실시하고 있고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수시 모집 접수 기간은 일반 대학과 달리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 두 번 접수하며 수시 일 차 접수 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오일까지이고 수시 이 차 접수 기간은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정시 모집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실시해요. 하지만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수시 모집 일정에 있어 대학마다 마감 시간이 다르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대부분 대학이 이십사 시 정각에 마감하지만 대학에 따라 차이가 있고 대학별 고사도 중복되는 기간이 있으니 원서 접수 시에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경북지역 전문대학의 수시 일 차 원서 접수 마감 시간은 대부분 이십사 시까지이지만 가톨릭 상지대는 이십삼 시, 경북과학대는 이십일 시, 경북보건대와 성운대는 십팔 시 이후니 원서 접수 마감 시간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북지역에는 경산지역을 제외하고 열한 개 대학이 있는데요. 가톨릭 상지대, 경북과학대, 경북도립대, 경북보건대, 경북전문대, 구미대, 문경대, 선린대, 성운대, 안동과학대, 포항대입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수시 모집에서 구십 퍼센트 넘는 인원을 선발하고 있으니까요. 수시 일 차부터 적극적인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겠죠. 다음은 수시 모집 면접 및 실기고사 일정 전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시 일 차에서는 대부분의 대학이 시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면접이 진행되지만 포항대는 시월 육일부터 칠일, 경북전문대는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돼요. 실기고사는 경북과학대만 진행되는데요. 시월 십사일에 실시합니다. 수시 이 차에서는 대부분의 대학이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면접이 진행되고요. 포항대는 십일월 이십오일 면접이 실시됩니다. 실기고사는 경북과학대에서 십이월 이일에 진행돼요. 다음은 경북지역 수시모집 대학별 전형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가톨릭 상지대입니다. 대부분의 전형에서 야간학과를 제외한 학과에서 학생부 팔십, 면접 이십의 비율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야간학과는 면접 없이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있고 기타 다른 전형에서는 학생부를 반영하지 않고 오직 면접으로만 선발하거나 서류와 함께 선발하는 전형도 있어요. 학생부에서는 교과와 출결이 팔십 대 이십의 비율로 반영되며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이십, 이 학년 삼십, 삼 학년 일 학기 오십의 비율로 반영됩니다. 다음은 경북과학대예요. 경북과학대의 특징은 학생부 육십, 면접 사십을 반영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간호학과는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으로 학생부 비중이 높아요. 그리고 뮤직 프로덕션과는 학생부 이십, 실기 팔십으로 실기 비중이 높은 학과입니다. 학생부에서는 교과와 출결이 팔십 대 이십으로 반영되고 있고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삼 점 삼, 이 학년 삼십삼 점 삼, 삼 학년 일 학기 삼십삼 점 사의 비율로 반영돼요. 경북도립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을 반영하고 있고요. 수시 일 차 일반고 전형 소방방재과와 수시 이 차 일반고 전형 토목공학과는 면접 없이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학생부는 출결 없이 교과 백으로 반영되는데 단 특기자 전형에서는 교과와 출결이 팔십 대 이십의 비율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사십, 이 학년 육십으로 반영되고요. 일반고 전형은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삼십, 삼 학년 일 학기 사십의 비율로 반영됩니다. 경북보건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구십, 면접 십의 비율로 선발하지만 간호학과는 면접 없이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있는데요. 학생부는 교과와 출결의 비율이 팔십 대 이십으로 반영되며 학년별 반영 비율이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사십, 삼 학년 일 학기 삼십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경북전문대는 모든 전형 모든 학과에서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으로 반영되며 학생부는 출결 반영 없이 교과 백으로 반영돼요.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삼십, 삼 학년 사십이에요. 구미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이지만 대학 자체 기준은 학생부 이십, 면접 팔십이고요. 학생부는 출결 없이 교과가 백이지만 대학 자체 기준에서는 교과가 반영되지 않고 출결이 백인 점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삼십, 삼 학년 일 학기 사십입니다.
문경대는 전형 방법이 다양한데요. 일반 전형과 대학 자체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의 비율로 선발하지만 일반 전형에서 간호학과와 사회복지과는 면접 없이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 대학 자체 전형에서 사회복지과와 축구과는 학생부 육십에 서류 사십으로 선발해요. 학생부는 출결 없이 교과 백으로 선발하지만 별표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은 교과와 출결이 구십 대 십의 비율로 출결이 반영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학년별 반영 비율은 따로 없이 전체 평균이 반영됩니다. 선린대는 내신 일반 전형과 면접 일반 전형이 있는데요. 내신 일반 전형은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는 전형이고 면접 일반 전형은 학생부 팔십, 면접 이십의 비율로 선발하고 있어요. 학생부는 출결 없이 교과 백으로 반영되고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사십, 삼 학년 일 학기 삼십입니다. 성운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의 비율로 선발하고 있고요. 학생부는 교과와 출결이 팔십 대 이십의 비율로 반영되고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오십, 이 학년 오십으로 삼 학년 성적이 반영되지 않아요. 안동과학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팔십, 면접 이십의 비율로 선발하고 있고 학생부는 출결 없이 교과 백으로 반영되고 있어요. 학년별 반영 비율도 없어 등급이 나온 과목의 전체 평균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항대예요. 포항대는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의 비율로 선발하고 있고요. 학생부 칠십에서 교과가 육십이, 출결이 팔의 비율로 반영됩니다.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일 학년 삼십, 이 학년 사십, 삼 학년 일 학기 삼십이에요. 다음은 전문대학 지원 전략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시모집 경북지역 전문대학 학생부 교과 반영 학기수 현황이에요. 대부분의 대학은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섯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경북도립대에서 일반고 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과 성운대는 일 학년부터 이 학년까지 네 개 학기를 반영해요. 다음은 수시모집 경북지역 전문대학 학생부 반영 교과 범위고요. 경북지역 열한 개 대학이 모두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이어서 수시모집 전문대학 진로 선택 교과 반영 대학과 미반영 대학의 현황인데요. 경북지역은 구미대만 진로 선택 과목을 등급으로 환산해 반영하고요. 나머지 대학은 전부 미반영으로 영향력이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다음은 최저학력 기준 반영 대학 현황입니다. 선린대 간호학과에서는 수능을 반영하는데요. 국수 영탐 중 영어를 포함해서 두 개 합이 십이 이내고요. 탐구는 한 개만 반영해요. 학생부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교도 있어요. 바로 경북전문대인데요. 대학 자체 전형 및 지역 인재 전형에서 선발하는 간호학과는 일반고 내신 칠 점 구구 이내, 특성화고 내신 오 점 구구 이내입니다. 나머지 대학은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요. 다음은 전문대학 지원 전략 팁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합격선을 의식하지 말고 적극 지원하라입니다. 전문대학은 수시, 정시 횟수 제한 없이 중복 지원이 가능하고 혹시 교과 성적이 낮은 학생은 면접이나 실기 전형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는 것이 전략이에요. 또한 전문대학 입학정보 박람회에 참여하면 무료로 접수가 가능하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로 수시 일 차 안정지원, 이 차는 도전지원, 정시 이후 자율모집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수시 일 차 모집에서 합격을 해도 수시 이 차에 지원이 가능해요. 따라서 일 차에서 적극 지원하고 만약 합격할 시 이 차에는 도전 지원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율모집은 일월 십육일 이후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한 후 지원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흥미와 적성에 맞는 전공을 탐색해 지원하라입니다. 전문대학은 취업 실무 교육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 학년부터 맞춤형 실무 교육이 이루어지는데요. 만약 흥미와 적성에 맞지 않는 학과에 지원할 시 어려운 점이 따를 수 있어요. 전문대학은 인문, 자연, 예체능 계열 구분 없이 모집하므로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네 번째로 전공별 수업 연한을 확인하라입니다. 전문대는 이, 삼, 사 년제가 있으며 이, 삼 년제에도 학사학위 전공 과정에서 학사학위가 취득이 가능해요. 그리고 간호학과는 모두 사 년제이고 공학, 유아교육, 보건계열은 대부분 삼 년제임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일반고와 특성화고에 따라 전형 방법으로 고려해 지원하라입니다. 대학에 따라서 일반고 학생들은 특별 전형 중 일반고 전형에 지원하는 것이 유리한데요. 대학 자체 기준이나 전형 외 전형에서 자격이 만족되면 지원하는 것이 유리해요. 이어서 전문대학 지역별 전공 개설 대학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전문대학은 유망학과를 많이 개설하고 있으므로 학생 여러분의 흥미와 적성에 맞게 잘 찾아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경북 지역의 간호보건계열이에요. 간호학과는 경북도립대와 성운대를 제외한 모든 대학에서 선발하고 있고요. 또한 취업이 잘 되는 보건계열의 다양한 학과를 경북 지역 전문대학에서 선발하고 있어요. 다음 언어, 수어, 인문, 일반 계열은 가톨릭 상지대에 글로벌 한국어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관광, 항공, 호텔 계열에서는 모두 네 개 대학에서 개설되어 있어요. 사회복지 상담 계열에서는 많은 대학이 사회복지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가톨릭 상지대에서 노인건강지도과, 경북보건대의 보건복지과, 그리고 성운대에서 많은 인원으로 관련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행정 및 사회 일반 계열은 총 일곱 개 대학에 개설되어 있는데요. 경찰 분야로 경북전문대, 선린대가 개설되어 있고 군사 분야로 경북과학대, 경북전문대, 포항대에서 개설되어 있습니다. 경영, 유통, 물류, 비서 분야에는 세 개 대학이 있는데 경영과 세무 관련해서 가톨릭 상지대, 구미대에서 개설되어 있고요. 물류는 경북보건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은 교육 및 보육 계열입니다. 일곱 개 대학이 있는데 유아교육과는 전부 개설되어 있고요. 경북과학대에는 보육복지 계열이 개설되어 있어요. 다음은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계열인데요. 열 개 대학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반려동물 관련하여 가톨릭 상지대, 구미대, 선린대, 안동과학대에서 개설되어 있고 조리 관련하여도 많은 대학에서 개설되어 있어요.
이어서 건축, 설비, 토목, 조경 계열입니다. 다섯 개 대학이 있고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운송, 기계, 전기, 전자에서는 여섯 개 대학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철도 관련해서 가톨릭상지대, 경북전문대가 있고 드론, 헬기 관련하여 가톨릭상지대, 경북전문대, 구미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계열이에요. 경북도립대에 에이아이 기기 응용과가 있고 구미대에 반도체 전자통신공학부가 있습니다. 다음은 재료, 쓰리디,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계열인데요. 지역의 특징이 보여요. 안동에는 백신 제약회사가 있고 바이오 햄프 산업이 발전되어 있고요. 포항에는 제철소와 이 차 전지 회사가 있어서 안동에 있는 가톨릭 상지대와 안동과학대, 포항에 있는 선린대와 포항대가 이러한 특징을 반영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계열이에요. 뷰티와 관련해서 많은 대학이 개설되어 있고요. 음악 분야로는 경북과학대에 뮤직 프로덕션과가 있어요. 구미대에는 비주얼 게임 컨텐츠 스쿨과 웹툰 애니메이션 스쿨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경북지역 전문대학 보건계열 입시 결과 안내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간호학과의 결과입니다. 간호학과는 전문대학 개설 학과 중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고 그만큼 인기가 많은 학과인데요. 경쟁률도 높고 입시 결과도 높지만 학교마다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대부분의 대학이 일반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고요. 일반고 전형으로는 경북과학대, 구미대가 선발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 전형은 경북과학대, 경북전문대, 구미대가 선발하고 있고요. 가톨릭 상지대의 특성화고 결과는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의 결과입니다. 문경대의 결과는 지역인재 결과이고요. 다음 장에 있는 안동과학대와 포항대의 특성화고 결과는 지역 인재 전형과 대학 자체 기준의 결과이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은 간호학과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물리치료과입니다. 간호사보다는 근무 환경이 좋아 선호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경북 지역에서는 다섯 개 대학이 선발했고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포항대의 특성화고 결과는 대학 자체 기준의 결과예요. 다음은 치위생과입니다. 경북에는 다섯 개 대학이 선발하고 있고요. 가톨릭 상지대와 포항대의 특성화고 결과는 대학 자체 기준의 결과입니다. 다음은 작업치료과와 방사선과의 결과예요. 작업치료과는 세 개 대학이 개설되어 있고 방사선과는 선린대만 개설되어 있으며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경북지역대학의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인데요. 일곱 개 대학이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고요. 국내외 취업을 돕기 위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운영 중에 있어요. 체험, 멘토링, 자격증, 박람회, 동아리 등 전문대학은 취업 실무 역량을 키우기 위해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시죠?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경북지역 입학정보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의 자세한 정보는 모바일 앱인 전국모아에서 입학정보 동영상과 지원 가능 대학 예측하기를 탐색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전문대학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모든 정보가 모여있는 정보 맛집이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수험 생활을 응원하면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